부자간에도 소통이 안 돼가지고 좀 애를 먹을 때가 있는데 이 새로 들어온 신임 직원 직원들하고 우리 기성경찰관의 어떤 그 세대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방법이라든가 또 요령 뭐 이런 걸 좀 예, 듣고 싶습니다.
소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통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소통은 뭐가 소통이에요? 소통의 개념 좀 한번 나한테 한 두어 사람만 얘기해 줘봐. 소통이 뭐예요? 평상시에 얘기할 때.
공감을 얻는 대화 이 정도 서로가.
서로가 공감을 얻는 대화. 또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뭐예요?
이해하는 것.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거?
예.
그럼 두 분처럼 하면 소통이 안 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응? 소통이 안 될 일이 없잖아. 근데 왜 안 될까?
눈높이가 안 맞는 눈높이가.
응? 그러니까 소통은 누가 누구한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법칙이 있어요. 그러니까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소통은 어떻게 되느냐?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이해해야 되고 말을 할 때는 이해되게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랫사람이 얘기하는데 아, 이 자식아 좀 이해되게 얘기 좀 해봐. 나 지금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 너 지금 무식해가지고 너 누가 무식한 거야 지금? 응? 누가 무식한 거야? 그 말 한 놈이 무식한 거야 지금. 왜? 네가 윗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서 네 아랫사람이 하는 얘기도 이해 못하면서 그래 그 윗사람으로 앉아있냐. 아랫사람이 무슨 얘기를 해도 이해를 할 수 있어야 윗사람이지. 그 대표적인 갑질이 여러분들 지금 나하고 이게 이제 공부만 잘하면 절대 갑질 안 당하게 돼 있어. 이거 대표적인 갑질이야. 하루에도 무수히 일어나. 야, 임마 똑바로 좀 얘기해봐. 보고 똑바로 해봐. 누가, 누가 지금 무식한 거야? 응? 그러니까 아랫사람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나한테 보고 왔다. 개똑같이 해도 돼. 왜? 못 알아듣는 놈 책임이요. 네가 못 알아들을 거면 윗자리에 왜 앉아있어? 개떡같이 얘기하든 찰떡같이 얘기하든 뭐, 어? 어버버거리 뭐 얘기하든.
이게 지금 갑을관계에 대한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소통은 아래에서 위로 하는 법이 없어요. 소통은 위에서 아래로 하는 거야. 그래서 요 부분을 잘 명심하셔야 돼요. 나머지 소통은 여러분들은 뭐 동료 간 소통도 있고 아래에서 위로 하는 소통도 있고 한데 그것까지 가르쳐주면 다 요리조리 빠져나가니까 안 돼. 그러니까 소통은 외길이야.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하는 게 소통이야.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와서 과장님 소통하시죠? 니나 해라 하고 보내요. 왜? 너는 나한테 와서 의논하고 나를 존중하고 의논하러 와야 되는 거지 소통하러 오는 게 아니에요. 그 대신 너는 네 멋대로 해도 돼요. 왜? 네 멋대로 하는 거를 못 받아들이는 내가 못난 놈이니까 너는 책임 없어요. 근데 소통하러 오자고 그랬으면 네가 나한테 이해되게 얘기해줘야 돼. 뭔 얘기인지 이해돼요 이거? 소통은 그 뜻이 있어요. 소통을 하겠다는 사람은 상대가 이해되게 말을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상대가 뭔 얘기를 하든 내가 이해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나는 아랫사람들이 소통하자고 오면 대 thank you지. 그지? 내가 뭔 얘기해도 네가 받아주겠다는 거잖아. 그럴 거예요? 응? 그래서 소통의 이 개념을 정확하게 개념을 정의를 내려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통에 대해서 내가 물으니까 정의를 내려주는 거예요. 내가 정의 내리는 소통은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아랫사람 너는 무슨 짓을 해도 된다. 나한테 와서 뭐 욕을 해도 되고 멱살잡이를 해도 돼요. 근데 내가 너하고 소통을 하려면 내가 너한테 이해되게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아랫사람은 윗사람한테 소통하자는 소리를 쓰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이해하고 이해되게 말을 할 때 그때 거기다 갖다 붙이는 말이 소통이라는 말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소통 전 단계로 대화를 하세요. 대화를. 대화는 뭐냐? 너희들이 말을 주고받음에 상대의 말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여 배척하고 쳐내지 말고 그대로 받아줘라.
내가 그러하듯이 너도 내 말에 좀 못마땅하고 엉터리 같은 말이 있더라도 내가 그런 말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으니 네가 그 이유를 모르더라도 받아둬라. 그러면서 다투지 않는다면 너희들은 대화가 될 것이다. 그죠? 요렇게 해서 대화를 하라는 거죠. 대화를 해가면서 그것을 우리한테 지금 닥쳐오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같이 풀어나가면 그 일들은 슬슬 잘 풀려나가게 돼 있다. 왜? 대화를 해서 그 질량이 융합이 일어나면 혼자 풀 수 없었던 일들이 이제 두 사람의 질량만큼 융합돼서 풀어나가니까 그만큼 더 잘 풀릴 거고, 세 사람이 융합하면 더 잘 풀릴 것이고, 네 사람이 융합하면 더 잘 풀릴 것이고, 이렇게 해서 풀어나간다. 그래서 나한테 지금 주어진 일의 질량에 따라서 얼마만한 사람들이 같이 융합해야 되는지에 대한 법칙도 있다. 이런 것도 찾아서 여러분들이 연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닥쳐왔을 때 떨렁떨렁 이거는 어, 그 김순경 이거 네 업무지 하고 김순경한테 줄 일이 아니고 요 일이 가지고 있는 질량을 봐야 된다. 음? 이것이 어느 개개인이 해야 될 일이냐, 아니면 이게 어떤 그 요 한두 사람의 그걸 가지고 풀어나갈 수 있는 이 범위냐, 이, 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의 질량의 범위가 있어요. 그 질량의 범위에 따라서 우리가 뜻을 합쳐서 같이 융합해야 되는 사람 수도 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왜 이 일들이 잘 안 되냐면 경찰청으로부터 내려온 계획들이 그런 합의 과정을 거치고 그런 것들의 이 질량을 융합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위에서부터 계획해서 결정해서 내려보내버리니까 현장에 가면 이게 뜻이 쫙 맞아서 융합이 돼서 쫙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새끼들 말이지 저, 저, 응? 처먹고 할 일이 없으니까 책상머리 앉아가지고 이런 계획이나 자꾸 세운다고 이렇게 해서 이 일을 할 생각은 안 하고 요 계획을 내려보낸 사람들을 향해서 막 욕을 해대고 또 탁한 에너지들을 생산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들은 일들대로 안 되고 우리 경찰들이 전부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 뭔 일을 사회를 향해서 하려 했으나 사회에 바르게 그 일들이 됐으면 그 국민들이 그걸로 인해서 편안해지고 뭔가를 득을 보기 때문에 좋은 에너지가 나오겠죠. 그런데 불만이 가득 차서 뭔가 못마땅해서 하더라도 어거지로 이렇게 가서 현장에 가서 하니까 거기서 나오는 에너지가 맑은 에너지가 나올까요?
내가 탁한 마음으로 그 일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맑은 에너지가 나오겠느냐. 그러니까 국민들한테도 그 에너지가 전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우리 경찰한테 좋은 에너지를 줄 수가 없는 거죠. 주고 싶어도. 그래서 경찰이 오늘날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 이 사회에 탁한 에너지를 형성시키면 그 일이 다시 누구한테 와요? 응? 탁한 에너지가 많아지면 사회에 사건 사고가 많아질까 적어질까? 그러면 그 일이 누구 일이에요? 응? 답 안 나와?
경찰
경찰 일이잖아요. 그러면 오늘, 오늘날 우리가 사건 사고 많아서 죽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국민을 탓해야 돼? 나를 반성해야 돼?
저희 맞아요.
나를 반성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우리 스스로를 반성하잖아. 그래서 일 많이 하려 하지 말고 이런 탁한 에너지 생산하는 일이 있으면 그거 하지 말고 좀, 좀 기다려라. 어? 충북에 교통사고가 많이 나서 사망사고가 많아서 죽었습니다. 스트레스 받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말라니까. 네가 받는 오늘의 스트레스가 한 명 더 죽인다니까. 그게 내가 아무 소리 안 하잖아. 열 명이 죽건 스무 명이 죽건. 지금 환경이 그렇게 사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면 그 환경을 우리가 받아들고 어떻게 하면, 어? 어떻게 하면 이 환경을 더 맑게, 어? 더 이 좋게 갖고 갈 수 있을까? 이거 연구하면 되잖아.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지? 그래서 그거 연구하는 동안 뭔 일들이 일어나는 건 그냥 그것도 보고 또 그거 가지고 와서 또 연구하고. 내가 연구한다고 하니까 연구자료 줘야 되지 않냐. 그지? 연구한다고 그러니까 연구 사례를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그런 사건들이 나면 그 사건을 가지고 내가 연구하고, 그 사건을 가지고 연구하고, 그래서 거기서부터 나타난 것들을 가지고 이 사회에 잘 연구해서 펼쳐서 그런 일들이 안 나게끔 우리 경찰관들도 보람있고 재밌게 할, 일할 수 있는 걸 찾고 국민들한테 그런 것들을 이렇게 펼쳐주니까 국민들도 그렇게 됐다고 하면 그 희생이 거룩한 희생이에요? 개죽음이에요? 응? 그래서 그 희생도 거룩한 희생으로 우리가 승화시킬 수 있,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 또 죽었어. 하, 진짜 또 서장한테 또 어떻게 보고하나. 이렇게 하면서 그 거룩한 희생으로 될 수 있는 그 희생을 개죽음으로 만들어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회를 더 탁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더 벌어질 수 있도록 하는 또 에너지를 축적해요. 그 에너지가 어느 정도 질량이 차면 그런 일이 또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가만히만 있어도 한 건만 벌어질 거, 너 때문에 한 건 더 벌어지잖아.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하는 대로 서장들이 정확하게 이해해서 하겠다라고 하고 여기 있는 과장선까지만 해서 삼십 퍼센트만, 삼십 퍼센트만 그런 마인드로 나를 따라와서 그렇게 한다. 금년에 사망사고 반으로 딱 줄어야 맞아요. 왜? 이, 이 충북의 사회가 전부 맑아져가지고 여기는 사람들한테 경종을 일으킬 사고가 일어날 이유가 없는 데인데 사람이 왜 죽어? 사람들한테 경각심을 주고 뭔 경종을 줄 일이 있으니까 이 사고도 나는 거란 말이에요. 살인사건도 그것도 전국을 뒤흔들 살인사건이 왜 충북에서 나느냐고. 그만큼 그런 에너지들이 압이 차 있다는 거예요. 그 너 반성하라고 그런 일이 났는데 또 그 사건 났다고 말이지. 우리 스스로는 돌아볼 생각을 안 하고 자꾸 그거를 다른 데로 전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여유를 가지시자는 거예요. 서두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되는 짓을 하지 말고, 서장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하는 얘기 중에 이해 안 되는 건 절대 서장들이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서장이 뭔 얘기를 하더라도 본인들 과장들이 이해 안 되는 일을 하지 말란 말이에요. 지침이라면 요게 내 지침이야. 요게 하-, 요 하나가 내 지침이 되니까. 그리고 슬로건은 뭐냐면 재미있게 대화하며 살자. 요게 슬로건이야. 이해 안 되는 일 하지 말라고. 이해 안 되는 일. 그렇듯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계장들한테 뭔 일을 할 때 상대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면 그 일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하지 마. 그러면 압력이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재밌게 대화를 해보잔 말이에요. 그 왜 그것을 안 하려고 하는가? 그지? 이 자식이 이게 하라면 하지 말이 많아 이렇게 하지 말고 왜 당신은 이 일을 안 하려 하는가? 요걸 놓고 어? 둘이 대화하면 되잖아요. 대화에서 상대방이 쭉 설명하는데 내가 이해되면 그 사람을 내가 수용해주면 되잖아요. 그래, 어, 당신 얘기 들어보니까 그 당신 말이 내가 이해가 되네. 어, 그 알았어. 그러면 당신은 그 내, 내 말대로 안 해도 되고 당신 뜻대로 그렇게 해. 그래, 됐어. 그러면 그 두 사람 사이에 긴장이 생겨요, 안 생겨요? 응? 안 생기죠? 왜 똑같이 내 말대로 해야 되냐고.
자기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자기만의 특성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사람한테 어떻게 나하고 똑같이 하라고 하느냐고. 요 부분은 잘 여러분들이 새겨서 좀 살펴봐야 된다. 아셨죠? 예. 소통은 아래에서 위로 하는 법칙이 없다. 위에서 아래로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소통합시다 하고 술 먹고 등산 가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현명한 짓이다. 응? 어리석은 짓이요. 그렇게 소통은 안 되는 거야. 그냥 단합대회 하자 그래. 그냥 우리 스킨십 하자 그래. 왜? 스킨십이라도 해야 뭔 말이라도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다른 걸로는 너하고 나하고 지금 그 근접해서 만날 환경이 안 되니까 등산이라고 하는 방편을 써서, 응? 가까이 두고 이제 뭔 말이라도 하게 되잖아. 가까이 붙어 있으면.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는 거지. 거기서는 그러니까 너하고 나하고 기본적인 신뢰, 기본적인 관계, 요런 것들을 형성하기 위해서, 응? 그 하는 가장 기초적인 행동이 밥 같이 먹고 뭐 운동 같이 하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너희들이 모여서 이제 어느 정도 신용이 쌓였다면 이제는 대화는 터야 되지 않느냐. 요 대화라는 것은 그냥 막말을 주고받는 게 아니라 대화의 전제는 뭔가가 주제가 있다는 거예요. 중심이 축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중심 축을 놓고 너희들이 말을 주고받음에 다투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이제 그 흡수할 수가 있어졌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다음 단계가 이제 소통인데 내가 말을 했으면 너한테 이해되게 하고, 어? 그리고 너하고 대화를 하면 네 말을 내가 받아서 이해할 수 있고, 요 사람은 이미 소통자예요. 그런데 내가 너하고 대화를 했는데 너한테 이해되게 말을 못하고 네 말을 하는데 전혀 이해가 안 되고, 이거는 불통자예요. 불통자가 소통하자고 나서니까 소통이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갑질이에요. 대화하자고 갑질하는 사람 많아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해 안 되는 소리만 빽빽하고 여기서 막 혼만 내고 그렇게 하고 가봐. 인터넷에 이제 막 올라가는 거지, 갑질로.
그죠? 그래서 이 소통 문제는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서장님들한테 준 파일에 소통에 관한 그 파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서장님들이 아직 그 과장님들을 어여삐 여기지 않아서 안 준 것 같구먼. 응? 점검을, 점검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라고 그랬더니 아직 안 했구먼.